주간운세 영상 이 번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우연지사의 주간 타로카드 운세는 한 주에 세 개의 주간운세 영상이 업로드되며 영상의 번호를 확인하고 세 개의 영상 중에서 자신의 주간운세 한 가지를 선택하여 확인하는 방법으로 진행됩니다. 영상의 번호가 끌리지 않는다면 운세가 시작되기 이전에 유튜브에 우연지사를 검색하여 다른 번호의 주간 운세 영상을 선택해주세요. 잠시 후 운세가 시작됩니다. 이 번을 선택한 당신, 우연지사가 해석한 당신의 칠월 십오일부터 칠월 이십일일까지의 주간 운세는? 당신의 주간 운세는 원조를 통한 쟁취, 외모적 집착, 그리고 거래입니다. 이번 주에는 조언과 도움을 받아 자신의 목표를 이룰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누군가의 지혜로운 조언이나 멘토의 도움을 받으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자신의 외모나 이미지에 집착하는 경향이 있을 수 있지만 신중해야 합니다. 자신감을 키우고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데 도움이 되지만 지나치게 중요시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또한 이번 주에는 협상, 교환, 혹은 비즈니스 관련 활동을 통해 목표를 이룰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다른 사람들과 협력하고 공정한 거래를 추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과의 관계를 발전시키고 자신의 노력을 기울이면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커플인 당신의 주간 연애 운세는 의미 있는 경험과 유산에 초점이 있습니다. 새로운 활동과 여행을 통해 더 깊은 연결을 형성할 수 있으며 지난 시간에 쌓이고 남겨진 유산을 다룰 기회도 주어질 것입니다. 이는 앞으로의 발전과 성장을 위한 중요한 단계입니다. 함께 경험을 나누고 유산을 관리하며 사랑과 이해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특별한 시간입니다. 싱글인 당신의 주간 연애 운세는 정의와 명예를 중시합니다. 공정하고 성실한 태도가 빛을 발하며 매력적인 사람들의 관심을 끌 수 있습니다. 진실된 자신을 표현하고 가치를 지키며 속도보다는 깊이를 중요시하면 진정한 사랑을 주는 사람과의 만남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이번 주는 자신에게 진실된 사랑을 찾는 좋은 기회일 수 있습니다. 당신의 주간 금전 운세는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그러나 경솔한 행동은 피해야 합니다. 신중한 판단과 재물 관리를 통해 안정을 유지하고 발전해야 합니다. 기회를 포착하고 현명한 선택으로 금전 상황을 안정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타로카드는 점술가, 점성술사에 따라 의미에 대한 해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연지사의 해석은 카드에 대한 해석의 일부분일 뿐입니다. 우연지사의 해석이 공감되는 부분이 없거나 이해가 어렵다면 영상의 뒷부분에 이어지는 카드의 의미를 확인하고 자신의 상황에 맞게 다시 해석해보세요. 우연지사의 주간 운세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간 운세도 보기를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